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저는 어, 이천시 그 상생과 조화의 도시 이천시 지역구 출신 예, 삼선 국회의원 송석준입니다. 예, 오늘 어, 정말 우리 사회가 어려운 와중이지만 어, 우리 도시의 미래 예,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어, 우리 문화로 통하고 또 융합으로 하나 되는 어, CICON 이공이십사 행사를 오늘 이렇게 갖게 된 것을 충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박범규 이사장님을 비롯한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오명 전 부총리님을 비롯해서 예, 많은 우리 사회 지도자님들 그리고 또 기업인들, 문화인들이 함께 하셨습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반갑고 고맙습니다. 특히 오늘 어, 여러 가지로 바쁘실 텐데도 김종석 우리 대통령 직속 규제개혁위원장님도 이렇게 특별히 자리를 하셔서 어, 정말 의미 깊은 행사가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예, 요즘 우리 사회가 예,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일도 많습니다. 예, 오물풍선도 날아다니고 또 우리 사회가 또 예기치 않았던 많은 숱한 그 갈등이 우리 사회를 많이 우울하게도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어, 세계적인 고금리, 어, 고물가로 어, 서민들의 일상생활은 참 팍팍하고 힘들기까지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이 어려운 와중에도 어, 세상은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고 놀라울 정도로 새롭게 예, 우리에게 많은 기회와 또 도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우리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 어, 그것이 우리 사회의 모든 것을 일상을 바꾸고 사회 시스템까지도 지금 어, 변화를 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을 에이비씨디 시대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로 변하는 세상, 그리고 어, 빅데이터, 예, 그리고 블록체인으로 엄청난 변화가 다가오고 있고 또 예, 클라우드도, 그리고 오늘 논의되는 convergen, conver, convergence, 예, 이런 융합, 예, 이런 그리고 디지털 트윈, 예, 어, 바로 메타버스, 어, 디지털 트윈의 기반으로 우리 세상이 에, 새로운 가상 세계가 현실 세계처럼 에, 다가오는 어, 정말 무서운 변화의 시대를 맞고 있는데, 바로 이러한 중심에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세계에서 가장 모험적인 경제 성장과 그리고 또 정치 민주화를 이뤄냈지만 예, 이런 에이비씨디 시대, 새로운 기술의 변화 시대에 다시 한번 대한민국은 어, 새로운 기회를 맞느냐 아니면 또 이 위기를 또 우리 맞느냐, 이것은 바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두의 자세와 각오에 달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모든 위기와 기회를, 아, 우리 위기와 우리 도전을 어, 바로 기회로 삼고 바로 우리의 새로운 밝은 미래를 여는 그런 지혜를 우리가 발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어, CICON 어, 이천이십사 오늘 행사야말로 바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 엄청난 변화, 에이비씨디로 변화하는 세상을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로, 그리고 또 이것을 전 세계인들과 공유해서 더 이상 이 세상이 전쟁과 갈등을 이제 극복을 하고 이제는 새로운 어, 평화 시대 그리고 새로운 번영의 시대를 함께 열어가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오늘 어, 여러 가지로 바쁘신 중에도 함께해 주신 어, 모든 어, 참석자 여러분께 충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어려운 시기에 지혜를 발휘해서 에이비씨디를 새로운 온 세계인들과 함께 기회와 번영의 기회로 삼는 그런 좋은 오늘 행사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